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반가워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CS 베어링이요.
CS 베어링이고요.
예, 30% 9,000원에.
30%고요. 9,000원이고요.
예,
사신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죠?
예, 예,
일단 단기적으로 투자를 한번 해볼 만한 자리였긴 해요. 9,000원 자리가 이제 단타, 차트상으로 봤을 때 기술적으로 투자를 한다면은 사실상 뭐 샀을 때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은 자리는 아니에요.
예,
대신에 결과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다행인 거지 여기서 내려갔으면 손절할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 해야 됐던 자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청자님이 손절할 각오가 안 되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왜냐하면 비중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여기서 손절할 각오가 되었다면 저는 30% 안 들어갔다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냥 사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차트를 보고 들어가신 것 같지는 않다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도 팔지를 못하는 거예요. 회사가 지금 보면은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섰죠. 그죠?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돈을 잘 벌다가 돈을 잘 벌지 못하면 주가는 어떻게 되어 있는 게 맞을까요?
돈을 잘 못 벌으면 안 되죠.
돈을 잘 못 벌면 안 되잖아요. 그죠? 내려가 있어야 돼요. 근데 최근에 뭐 태양광이니 CS 윈드 때문에 이래 해가지고 태양광이니 뭐니 해가지고 올라오고 그런 테마성으로 올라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
돈을 잘 못 벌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장기 투자니 뭐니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올라올 때 수익을 빨리빨리 챙겨가지고 깔끔하게 차트로만 매매를 하고 나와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님이 지금 차트를, 아예 그게 아니라니까요.
아, 얼마에 팔으면 되겠어요?
얼마에 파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얼마에 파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수익이 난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시청자님, 이게 얼마에 팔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알까요? 모를까요?
<laughs> 모르죠. 근데 대충 얼마 정도에 팔을까요?
대한민국 전문가 중에 아는 사람 없어요. 대충 얼마가 아니라니까 그러네요. 시청자님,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게 매도를 잘 못해가지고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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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제가 시청자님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앞으로 저랑 전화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매일같이 팔 때마다 전화해서 물어볼 수 없고 전화하다가 뭐 전화가 안 되면은 고점 놓쳐가지고 아우 그때 팔 걸 그때 팔 거라고 후회할 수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맨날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내가 앞으로 내 좀 매도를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지 않을까요? 내가 매도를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오늘 매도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그렇죠. 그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냥 오늘 지금 절반 정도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 매도해 버리세요. 수익을 챙겨 버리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예, 예.
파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한번 팔았으니까 또 여기에 팔 필요는 없잖아요.
예,
좀 더 욕심을 한번 내보는 거예요. 남은 걸로. 그러니까 욕심을 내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갈까요가 아니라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
예,
지금보다 네가 수익을 좀 더 줘봐 하면서 보여달라라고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팔고 가져가는 게 아니라 지금 절반 정도라든지 3분의 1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로는 11,000원, 12,000원까지 이렇게 갔을 때 그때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목표가를 달라, 거기서 난 무조건 팔 거야, 이런 태도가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제대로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이해를 정확하게 하신 것 같아요.
예,
지금 매도를 좀 하세요.
예, 예, 예.
네, 수익을 좀 챙기시고 나머지는 조금 더 욕심을 내서 12,000원 목표가로 잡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해요.
고맙습니다.